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한자 시리즈들로 한번 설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죠? 하늘에서, 그러니까 창밖에 내리는 비의 모습을 본뜬 한자인 비우자였죠. 이 비우자가 자, 날씨 일종이죠. 당연히 비우자가 들어가게 되면 날씨와 관련된 한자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합쳐볼게요. 자, 이거는 사람이 발로 각각 걸어간 길, 길로자죠. 자, 이 로자의 의미에서 로가 그대로 들어가게 되고, 자, 길가에 빗길이 이렇게 만졌겠죠? 이렇게 맺힌 이슬을 뜻하는 거예요. 이슬 로자. 그 이슬은 밖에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드러날 로자도 돼요. 그래서 한로라는 단어는 이제 차가운 이슬이겠죠? 근데 주로 쓰는 거는 노숙하다, 노출하다, 있는 사실을 그대로 토로하다. 자, 드러나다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이는 한자입니다. 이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손이죠? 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날씨 때, 그러니까 얼어있는 눈을 뜻하는 거죠. 눈, 설이 됐습니다. 형설지공, 반딧불이, 그걸로 이제 비춰서 공부했다던가, 제설, 눈을 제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설욕을 갚겠다. 네, 설욕, 욕 보이는 거, 이런 걸 설욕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자, 이 상자죠. 서로 상자에다 이 음가를 그대로 밀려받은 이것도 형성자입니다. 그래서 자, 상자가 들어가서 나무와 이렇게 어딘가에 이제 붙어있는 서리상자입니다. 알갱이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서리라는 뜻의 서리상자. 자, 이거는 뭐냐면요. 자, 입구지만 여기선 사람을 의미합니다. 사람이고 이건 제단을 의미해요. 그래서 사람과 제단이 모여가지고 어떤 곳에 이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무언가 신성스러운 존재한테 대종 오게 해달라고 비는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신령연자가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영감을 얻다, 영혼, 규령, 이러한 단어를 만들었어요. 옛날에 비를 내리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많이 지냈죠? 그래서 그러한 모습을 나타낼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명령할 영자죠. 명령하다란 뜻으로 쓰여가지고, 자, 어떠한 비가 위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내, 떨어질 영자.
그리고 이 령자는 0이 숫자 0을 나타내기도 00자가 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일본에서 레이라고 했거든요. 네, 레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0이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네. 그 다음 실제로 중국에서도 쓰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 이거랑 이거랑 사실 같은 거거든요. 자, 밭전자죠. 밭에 뭐가 떨어진 거예요? 그쵸, 번개가 떨어진 거죠. 번개가 떨어진 모습 그래갖고 천둥래자, 이건 번개전자, 뇌전이라는 단어로 만들 때 씁니다. 그리고 전기할 때 쓰는 거죠, 이건. 그 다음에 뇌성, 번개소리. 그래서 번개와 관련된 단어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한자를 보시면요. 둘이 사사롭게 말한다. 자, 말하다, 이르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운이고요. 자, 이거 비우자랑 합쳐가지고 자, 빗방울이 이렇게 모여들어가지고 만든 구름을 뜻해요. 구름 운자예요. 그리고 이 이를 운자도 구름, 운의 약자입니다. 약자라는 거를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언덕에 뭔가 지금이란 뜻이 들어갔죠? 그래서 언덕에, 언덕이라고 하면 지금 말해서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말해도 이 언덕은 항상 그늘이 진다. 그늘. 음이 됐어요. 음력. 음지에서 활동하다. 그 다음에 음용하다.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뭔가 이제 어둠 속에서 자라는 거, 그림자와 관련된 한자를 만들 때 씁니다. 자, 그 다음 한자 볼게요. 자, 그래가지고 이 한자는 뭐냐면요. 서로 무언가 이거는 새끼줄이 서로 꼬이는 모양이거든. 이렇게 유전자처럼요. 그래서 서로 오자. 상호 보완족이다. 상호. 호환시키다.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고요. 이거는 기와의 모습을 본뜬 기와 맞자. 그 질그릇 맞자, 도자기 와자도 돼요. 그래서 와해시키다. 여기서 와해할 때 와는 실패하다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와옥, 그 다음에 청와대 할 때. 청와대 할 때 와자도 이 기와 와자를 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거는 커다란 거인의 모습, 이제 큰 모습을 나타내는 한자거든요. 클 거자예요. 그래갖고 여기에다가 어떠한 큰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이 자, 이렇게 돼갖고 두 눈을 크게 뜨는 거예요. 신하신자가 됐습니다. 이 클 거자에다가 자, 손이 들어가가지고요. 이 한자는 손으로 무언가를 크게 벌려가지고 막는다라는 뜻입니다. 막거나 물리쳐서 막을 거자가 됐어요. 거부하다, 거절하다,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그 다음에 이건 발이죠. 발로 크게 걷는다는 느낌입니다. 발로 크게 크게 떨어지면서 걷는다. 그래서 떨어질 거 거리 거자입니다. 거리, 근거리, 장거리 뭐 이런 거리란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그 다음에 자, 사람 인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신하라는 어떤 <clears throat> 신분 높은 사람, 어떤 사람이 또 이렇게 있어갖고 이렇게 엎드리거나 어떤, 자, 1번 해석은 이겁니다. 어떤 백성이 신하 앞에서 엎드린 거, 엎드리다. 아, 이거 하나의 침대로 봐도 돼요. 이런 침대에 사람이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이요. 눕다란 뜻도 있어요. 엎드릴와 누울 와자라고 읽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와병, 그 다음에 와유. 그래서 이 한자가 들어가면 실제로 눕다란 뜻으로 좀 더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람인의 변형이죠. 그리고 물건입니다. 이건 물건이에요. 그래가지고 자, 사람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람인자의 변형이 사람이 누워서, 자, 누워서라는 것도 있고 엎드려서 떨어지는 물건 혹은 그냥 받은 물건을 향해서 이렇게 영접하는 거예요. 이 말 인자 기분이 좋겠죠. 그래서 임박하다, 곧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임종을 지켜보다, 강림하다, 군림하다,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그래서 이렇게 신하신자와 킬거자에 대한 설명 끝났습니다. 이 신하신자에다가 신하, 이 사람이 엎드리다. 자, 이거 그래서 엎드리라는 뜻을 많이 씁니다. 자, 엎드려서. 그러니까 신하 앞에 있는, 백성이 신하 앞에 엎드린다는 느낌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엎드려서 그릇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릇을 본다, 볼감자입니다.
감금, 감독, 감시. 보는 건 보는 건데 뭔가 세세하게 보는 걸 뜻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 보다란 뜻에서 자, 쇠를 잘 보이도록, 자, 쇠를 갈아서 내 자신 모습이 잘 보이도록 만든 거울, 거울, 감자가 됐습니다. 누군가의 귀감이 되다. 본보기가 된 거죠. 그 다음에 감별하다, 감상하다, 뭐 이러한 단어로 만들었습니다. 감정. 여기 있는 게 좀 어렵긴 해도 풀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리고 물수, 그러니까 자, 물이 어떻게 하는 걸? 보이다는 뜻이죠. 자, 물이 보일 정도로 밖에 차고 넘친다, 넘칠 남자가 됐습니다. 뭔가 남발하다, 남용하다, 범람하다, 외람된 말씀이옵니다만 외람되다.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 이건 볼견자가 들어갔죠? 그리고는 보는 것과 또 보는 것이 들어갔죠. 그래서 볼람, 관람이란 단어를 만들었어요. 관람, 그 다음에 회람, 뭐 이런 거. 자, 여기 있는 보는 뭐 이제 보단 좀 더 세세하게 감시한 듯한 뉘앙스고, 여기 있는 볼람자는 뭔가 커다란 물체나 이런 거를 이렇게 관망하는 느낌이에요. 보다란 뜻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한 보다란 뜻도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배는 배인데 조그만한 돛단배를 뜻하는 거죠. 이 배에다가 배라는 의미에다가 자, 보다란 뜻이 들어갔는데 이게 람이 함이 됐어요. 큰 배라는 뜻의 의미로 확장이 돼서 이것도 형성자입니다. 그래갖고 함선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고요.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쪽, 자, 풀이란 뜻이죠. 풀은 새싹이 이제 나서 보이는 거예요. 쪽 람자, 남색 청추로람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고요. 이거는 대로 만들어진 어떠한 바구니를 나타내요. 바구니 람자, 요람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고요. 자, 이거는 엎드려가지고, 자, 이건 소금이란 뜻이에요. 소금이란 뜻이 들어가가지고, 자, 소금밭에서 누군가 엎드려서 그 소금을 그릇에다 담는다. 그래서 소금 염자, 염분, 염장하다, 뭐 이러한 단어로 만들 때 쓰겠죠? 자, 그 다음 이건 장수장자예요. 장수, 그 다음에 신하가 있죠. 자, 장수가 어떠한 신하, 그러니까 이제 빚을 졌나 봐요. 신하를 보호하고 숨겨주는 거. 그래서 숨길 장자.
숨길 장자가 됐고요. 근데 숨기는 숨었는데 어디에다 숨겨요? 풀로 덮어서 숨깁니다. 감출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감출장, 곡간장자, 사장이 되다, 저장하다, 뭔가 이제 사라진 거죠. 다음 비장의 기술 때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고요. 자, 여기에 사람의 몸, 신체와 관련된 육달월이죠. 그래서 오장육부할 때 쓰는 오장을 나타내는 오장장자, 되게 큰 규모의 그 장기를 나타내는 거죠. 장기, 간장, 이제 간과 그 오장육부를 다 말하는 거예요. 근데 내장, 췌장 뭐 이런 거 장기와 관련된 한자를 만들 때 쓰겠죠. 자, 그 다음 자, 이 한자는 신하와 손이 같이 들어갔습니다. 신하랑 손이 들어가가지고요. <clears throat> 자, 신하와 손이 들어가가지고 어떠한 땅을 딛고, 자, 어떠한 그 맹세함이 되게 굳세다, 굳을 견자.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맹세한, 뭔가 맹세한 신하가 이제 뭔가 굳은 의지를 가진 거죠. 굳을 견자가 됐어요. 견고히 하다. 그 다음에 견지. 네, 그래가지고 단단하게 이제 지탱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신하가 손에다 뭘 들고 있어요? 재물을 들고 있죠. 재물을 들어가가지고 되게 재물을 벌 정도로 되게 똑똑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똑똑할 현, 어질현자. 현명하다. 현명하다라는 단어를 만들 때 써요. 그 다음에 자, 신하가 또 손으로 뭘 하고 있을까요? 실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급하게 찾아가고, 급하다, 긴급하게 쏘다. 누군가를 뭐 묶을 때 쓰던가 옷을 이렇게 해진 옷을 이제 메꿀 때 쓰는 거겠죠? 긴급할, 긴, 긴장하다, 긴급, 긴박하다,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다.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그 다음에 자, 사람의 신체가 또 들어가서 사람의 신체 중 안에 콩팥이란 뜻이 됐다던가. 자, 이거는 신하가 손에 일어서면서 뭔가 세우는 거, 세울 숫자, 횡설수설이라는 사자성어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한자 볼게요.
자, 이 한자는 뭐냐면요. 어떠한 장인이 만들다는 뜻이에요. 만들공, 장인공자. 자, 장인이 들고 있는 연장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망치 같은 거요. 이런 거. 그래갖고 여기에다가 공이 강이라는 음가로 바뀌었고, 자, 물이라는 의미가 뭐가 됐어요? 강이라는 뜻이 됐습니다. 강강자가 됐어요. 강변, 강남 뭐 이러한 단어 만들 때 쓰겠죠? 다음. 자, 어떠한 장인이 실 가지고 뭐 한 거예요? 붉은 실을 만든 거거든요. 붉은 홍자. 그래서 붉다란 뜻의 한자어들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홍일점, 홍삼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장인이 힘을 주면서 무언가를 만드는 데 써갖고 그 공로를 인정받은 거예요. 공공자, 공로, 공, 성공하다, 공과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쓰겠죠. 성공이란 단어만 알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장인이 만든 재물. 여기서 재물은 뭐겠어요? 물품이겠죠. 물품을 왕이나 어떤 높은 사람에게 바치다. 바칠 공자가 됐어요. 공물, 공헌하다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그 다음에 자, 장인은 무릎 범자요. 무릎. 아, 한획이 또 빠졌죠. 이렇게 평범하다라는 뜻이요. 그래서 물은 실수할까봐 자, 항상 마음속으로 뭔가 두려워해요. 뭔가 실수해가지고 뭔가 이제 물건이 안 만들어지면 어쩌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두려울 공자가 됐어요. 공룡, 공포, 황공하옵니다. 뭐 이런 거. 이러한 단어로 만들 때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어떠한 연장이랬죠? 만드는 망치고 치다. 칠공자. 공격이란 단어를 만들 때 써요. 공략하다, 뭐 침공하다, 뭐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자, 귀가 들어갔죠? 그래서 자, 귀를 잘라온다는 뜻이거든요. 쳐가지고 상대를 이렇게 쳤을 때 자기의 공을 인정받기 위해서 그 상대 장수나 병사의 귀를 땄다고요. 그래서 용감할 감자가 됐습니다. 감히 귀를 딴다고 해서 감히, 용감할 감이 됐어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는 거 입으로 소리 질러서 어떠한 바위에 용감하게 오르도록 뭔가 엄한 느낌이에요. 엄할 엄자입니다. 엄격하다.
엄수하다, 엄숙한 환경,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여기에 산이란 뜻이 들어가가지고 산에 엄한 모양으로 서 있는 바위, 바위암자. 혹은 산에 있는 커다란 돌멩이, 이것도 바위암자예요. 이건 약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약자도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석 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암벽. 그쵸? 자, 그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크다란 뜻이거든요. 크다란 뜻인데 장인이란 뜻이 들어갔죠? 자, 장인이 크게 무언가 교묘하게 수를 쓰는 거예요. 마술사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교묘할 교자. 교묘. 기묘하다. 기묘한 술수를 쓰다 뭐 이런 것들이요. 그래가지고 마술사나 뭐 마법사 뭐 이런 거, 엔지니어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말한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크게 나누어 퍼졌다, 어조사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감동이나 감탄을 나타낼 때 쓰는 어조사입니다. 어조사는 무언가 말을 도와줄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이거 한문 시간에 나오는 거고 한자 시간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 이게 어조사구나 라는 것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음가는 해입니다. 그리고 자, 귀를 이유 삼아서 귀로 말미암아 뭔가 크게 들리도록 상대방을 부른다. 부를 빙자. 초빙하다 이란 단어 만들 때 쓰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가 들어간 걸까요? 자, 말로 크게 한 번씩 빠지면 뭔가 어떻게 해서 말로 크게 한 번씩 또 크게 부푸는 거야. 큰 거에다가 더 크게 뭔가 부풀어 올려서 말한 거예요. 자랑하는 걸로 이제 지나치게 말할 때 쓰겠죠? 자랑할 과자. 그래서 과대평가하다, 과시하다, 과장하다 이러한 단어로 만들 때 써요. 그 다음에 물숫자가 들어가가지고 물이 크게 한번 뭔가 빠지면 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오염이 된 상태겠죠. 더러울 오자가 됐습니다. 물이 무언가에 빠짐당해가지고 더러울 오자, 더러운 상태를 나타내는 오물, 오명을 씌우다. 이 오명을 반드시 벗긴다. 더럽혀진 이름이죠. 그 다음 오수, 오점이 있다. 뭐 이러한 단어로 만들 때 씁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거는 왕이 들고 있는 도끼의 모습을 본뜬 데죠. 임금왕자가. 그거랑 똑같이 이것도 도끼의 모습을 본뜬 건데 이제 나무를 할 때 쓰는 도끼예요.
어쨌든 도끼란 뜻으로 쓰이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저울이라는 의미로 써가지고 600g인 한 근, 두 근 할 때 쓰는 무게 단위로도 사용합니다. 그래갖고 이 한자 들어가면 당연히 도끼와 관련돼서 쓰이겠죠? 나무를 도끼로 어떻게 하면 쪼개다, 쪼갤 석자. 분석하다, 해석하다 이런 것도 만들 때 쓰는 거고, 이 쪼개는 게, 자, 아침에를 보면서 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나무하러 나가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밝을 석자가 됐어요. 미래가 밝다 아니면 주변 환경이 밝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명석하다라는 단어를 만들 때 씁니다. 그 다음 이건 그것이란 뜻이요. this예요. 그래서 그 도끼를, 그 도끼가 바로 이 도끼다. 이 사자. 이것이란 뜻입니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 이거는 보이다인데 보이다. 이건 근데 신이란 뜻도 있죠. 그래서 신 앞에 도끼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치면서 빈다, 빌, 기자, 기도하다, 기원하다 이러한 단어로 만들 때 사용합니다. 다음 여기다 한획이 들어가서 아래라는 뜻이 돼서 내칠척, 물리칠, 척. 그래서 배척하다라는 단어로 만들 때 쓰고요. 말씀 한자가 들어가서 자, 말로 하여금 뭔가 물리치다. 말로 물리치게 하는 게 뭐예요? 소송을 거는 거죠. 소송할 소자가 됐습니다. 상소문을 올리다, 고소하다, 뭐 호소하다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도끼를 들고 가는 건데 어디를 가는 거예요? 가까운 곳에 있는 나무를 하러 가는 거예요. 가까울 근, 비슷할 근자, 근사치, 원근감, 멀고 가까운 거죠. 그 다음에 친근하다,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요. 자, 도끼 두 개에 뭐겠어요? 재물이겠죠? 그래서 도끼 두 개와 자, 도끼를 이용해서 이 재물을 나누면서 이 재물이 뭔지에 대해서 그 바탕이 드러나는 거예요. 바탕 본질 질자, 바탕, 질, 질량, 질문, 질책하다 뭐 이런 거 만들 때 쓰는 거고요. 다음, 자, 이거는 이제 겉에 싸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 가지고 도끼를 들고 무언가를 만드는 장인을 뜻하는 거, 장인장자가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거는 도끼를 하나 들고 어떠한 언덕에서 오는 적들을 막는다. 언덕구자입니다. 언덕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그 언덕이 어디에 있어요? 산에 있는 거죠. 큰 산 위에 이렇게 언덕이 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 산, 악. 그래서 산악이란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요. 자, 이게 두 개가 들어가서 언덕 아래에, 자, 이거 숫자 8 그대로 써요. 8명의 군사가 있다. 군사. 병자가 있습니다. 병역, 병사, 뭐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쓰겠죠. 자, 이걸로써 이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어느덧 이제 시리즈가 300번까지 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4분의 3, 75%까지 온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한자 시리즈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